눈앞에 있는 우주를 지배하는 법칙들 속에 숨겨진 이렇게 강력한 비밀이 있다는 것을 상상해 본 적 있나요? 이해받지 못한 천재 니콜라 테슬라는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아직도 세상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과학과 영성이 대립되는 개념으로 여겨지는 동안 테슬라는 이 둘이 나란히 걸어가며 적은 사람들이 믿기를 감히 하지 않는 방식으로 번영, 돈, 행복을 끌어들이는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당신은 어려움의 악순환에 갇혀 있다고 느낀 적이 있나요? 아무리 노력해도 삶이 흐르지 않는 것 같나요? 사실은 비밀 코드가 존재합니다. 너무 단순하지만 너무나 무시되어 왔던 것이죠. 그것이 당신의 현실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습니다. 테슬라가 알고 있던 것은 진정한 변화는 내면에서 시작된다는 것이며 당신의 진동을 영혼의 가장 깊은 욕망과 일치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으세요. 아무나 이 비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법만 알면요. 논란이 되는 점은 우리가 삶을 변화시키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이 이미 우리 손안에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테슬라는 그렇다고 믿었고 그의 아이디어는 너무 혁명적이어서 오늘날까지도 세상은 그것을 완전히 받아들이는 것을 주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당신에게 이 지식을 적용하기 위해 천재가 될 필요가 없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진동의 힘을 풀고 현실을 형성하는 실용적인 단계가 존재한다고요? 호기심이 생기셨나요? 이 영상에서 당신은 테슬라가 우리에게 남긴 비밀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과학이 영성을 만나는 우주로 뛰어들 준비를 하세요. 당신의 감정과 생각이 당신의 현실을 창조하는 곳, 그리고 끌어당김의 법칙이 단순한 아이디어가 아닌 삶의 방식인 곳으로요. 고대부터 위대한 지성들은 우주의 비밀을 해독하려고 했고, 니콜라 테슬라는 그 중에서도 그 본질적인 진동을 진정으로 이해한 몇 안 되는 사람 중 하나였습니다. 그는 세상을 거대한 에너지 필드로 보았으며 모든 것이 모래 한 알에서 은하계 전체까지 조화를 이루며 진동한다고 믿었습니다. 특정 사람들이 왜 그렇게 쉽게 번영과 돈을 끌어들이는지 궁금해 본 적 있나요? 그것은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그들이 이러한 자연적 진동과 조화를 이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은 당신이 이 거대한 에너지 필드와 연결되는 방식에서 시작됩니다. 우주를 거대한 악기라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내는 모든 생각과 감정이 연주되는 음표입니다. 테슬라는 이러한 주파수와 조화를 이루는 것이 실제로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실용적인 예를 들자면 좋아하는 음악을 들을 때 느끼는 감정을 생각해 보세요. 몸을 흐르는 그 에너지는 당신이 번영의 진동과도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는지의 반영입니다. 이렇게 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행복을 불러일으키는 음악을 틀고 원하는 삶의 모습을 시각화해보세요. 테슬라는 지구의 에너지가 단순한 물리적 힘이 아니라 영적 힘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이러한 진동을 해방시켜 물질적, 감정적 번영을 창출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자연이 완벽한 주기로 작동하는 방식을 관찰해보세요. 계절이나 바다의 파도 리듬처럼요. 만약 당신이 자신의 삶을 이 자연적 균형과 맞출 수 있다면, 예를 들어 규칙적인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처럼 주변의 기회들과 더 유연하게 동기화되는 것을 느끼기 시작할 것입니다. 가장 매혹적인 것은 테슬라가 우주를 관대하고 풍요로운 것으로 보았다는 점입니다. 조율하기를 선택한 모든 이에게 열려있는 자원으로요. 그는 우리의 가장 큰 욕망, 돈, 사랑, 건강 등에 대한 답이 문자 그대로 우리 손안에 있으며 단지 우리의 내부 주파수를 조정하기만 하면 된다고 제안했습니다. 이것은 추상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정리되고 깨끗한 환경은 일반적으로 명확한 생각과 더 효과적인 결정을 촉진합니다. 오늘부터 작업 공간을 정리해보는 건 어떨까요? 언제든지 이 무한한 에너지에 접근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테슬라는 이러한 진동을 이해함으로써 물질을 초월하는 번영의 수준을 풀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흥미롭게도 이 이해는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우리가 삶에 끌어들이는 것들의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그의 또 다른 발견으로 이어집니다. 결국 모든 것이 연결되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 놀랍지 않나요? 테슬라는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단순한 내부 충동이 아니라 우주에 보내는 진동이라고 보았습니다. 마치 주파수를 조율하는 안테나처럼요. 그는 우리가 강렬하게 생각하고 느끼는 것이 같은 비율로 우리에게 돌아온다고 믿었습니다. 아침에 화가 나서 하루를 시작하면 왜 작은 문제들이 연속적으로 생기는지 느껴본 적 있나요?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이 작동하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감정을 기르는 것은 악기를 조율하는 것과 같습니다. 감사와 낙관으로 하루를 시작한 날을 생각해 보세요. 모든 것이 더 잘 흘렀죠? 테슬라가 아마도 승인할 간단한 연습은 감사일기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그날 일어난 좋은 일 세 가지를 적어보세요. 대단한 일이 아니어도 됩니다. 아침에 따뜻한 커피 한 잔도 괜찮아요. 이 실천은 당신의 진동을 높이고 더 많은 번영과 기쁨을 끌어들이는 에너지 필드를 만듭니다. 생각의 영향은 당신을 넘어섭니다. 그것들은 당신 주변의 환경을 형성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웃고 있는 사람들로 가득한 공간에 들어서면 즉시 공기의 가벼움을 느끼지 않나요? 이제 같은 효과를 직장 회의에 참석하거나 특별한 사람과 대화할 때 만들어 보세요. 테슬라는 우리가 자석과 같으며 우리가 방출하는 것을 되돌려받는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어떤 감정을 퍼뜨릴지 의식적으로 선택하세요. 이것을 시험해 보는 건 어떨까요?
당신의 꿈을 이미 현실인 것처럼 시각화해 보세요. 눈을 감고 깊이 숨을 들이마신 후 원하는 성취의 모든 세부 사항을 상상해 보세요. 직장에서의 승진이든 성공적인 프로젝트든요. 이미지가 생생할수록 방출되는 진동은 더 강해집니다. 테슬라는 이 실천이 당신을 끌어들이고자 하는 기회와 일치시킨다고 믿었습니다. 우리의 진동이 현실을 창조한다는 것을 이해함에 따라 우리는 주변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음을 깨닫습니다. 모든 부정적인 감정이 감사나 열정으로 대체된다면 어떨까요? 이것은 다음 포인트로 이어집니다. 과학과 영성이 어떻게 함께 걸어가며 우리의 번영에 대한 인식을 변화시키고 불가능을 성취하도록 도울 수 있는지에 대해요. 테슬라에게 과학과 영성은 결코 대립되는 것이 아니라 동일한 우주 퍼즐의 보완적인 조각들이었습니다. 그는 진동 원칙을 단순한 과학 도구로 보지 않고 개인 발전을 위한 다리로 보았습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만약 번영, 돈, 행복이 단지 자연 법칙을 이해하고 이를 의식적으로 적용하는 문제라면요? 매혹적인 생각이 아닙니까? 그는 우주의 비밀이 진동에 암호화되어 있으며 과학이 그것을 해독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세요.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기술, 스마트폰부터 전기차까지는 진동 원칙에 적용해서 태어났습니다. 개인 생활에서는요? 같은 개념을 적용하여 명상과 시각화 같은 도구를 사용해 마음을 목표와 조율할 수 있습니다. 풍요에 초점을 맞춘 가이드 명상에 매일 십 분을 할애해보는 건 어떨까요? 테슬라는 또한 진동이 물리적 세계에만 국한되지 않는다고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강한 감정과 일치하는 생각이 우리의 현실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에너지 필드를 만든다고 믿었습니다. 두 사람이 같은 목표를 가졌을 때 한 사람은 성공을 믿고 다른 사람은 의심할 때 누가 더 성공할 가능성이 높을까요? 물론 자신감의 주파수로 진동하는 사람이 더 긍정적인 결과를 끌어들입니다. 이것을 돈에 적용해 본다면 어떨까요? 제로에서 시작해도 번영하는 사람들을 생각해 보세요. 그들은 종종 우주가 풍요롭고 모든 사람을 위한 공간이 있다고 확고히 믿습니다. 이는 과학과 영성이 어떻게 얽혀 있는지의 명확한 예입니다. 실용적인 행동들, 투자, 학습, 열심히 일하기 등 이 긍정적인 사고방식에 의해 추진되며 이는 번영과 조화를 이루는 진동을 합니다. 과학과 영성을 결합함으로써 우리는 우리 운명의 창조자이자 발견자임을 깨닫습니다. 이 균형은 닫혀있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의 주파수를 라디오처럼 조정하여 우주가 제공하는 기회와 조율하는 마법이 시작됩니다. 다음 주제에서 이에 대해 더 이야기할 것이며 당신의 진동을 실용적이고 강력하게 조율하는 방법을 보게 될 것입니다. 테슬라는 종종 우주를 라디오에 비유했습니다. 각 사람이 원하는 것을 캡처하기 위해 자신의 내부 주파수를 조정할 수 있는 라디오처럼요. 이 비유는 우리가 발산하는 모든 것이 우리가 진동하는 방식에 달려있음을 상기시켜주기 때문에 강력합니다. 기분이 좋을 때 일이 더 쉽게 흘러가는 것을 느껴본 적 있나요? 이는 더 높은 주파수와 조율된 결과입니다. 음악을 연주하는 대신 번영, 건강 또는 행복을 전송하는 라디오를 상상해보세요. 당신의 마음이 그 라디오라면 지금 어떤 채널에 있나요? 주파수를 바꾸는 것은 연습이 필요하지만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실용적인 방법 중 하나는 아침에 일어나면서 마음가짐을 바꾸는 것입니다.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오늘 나는 기회를 끌어들이는 사람입니다. 이 간단한 확언은 당신의 주파수를 조정하고 예상치 못한 것들을 위한 공간을 열어줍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라디오에서 음악이 흐를 때 즉시 에너지가 변하는 것을 느껴본 적 있나요? 우리가 선택하는 생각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테슬라는 내부 신호를 바꿈으로써 당신의 삶에 나타나는 모든 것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테스트해보세요. 하루를 시작할 때 이루고 싶은 것을 생각하고 그것이 모든 세부 사항과 함께 일어나는 것을 상상해보세요. 이미지가 명확할수록 주파수 조정이 더 빨라집니다. 더불어 진동을 조율하는 것은 행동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한다고 해서 행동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테슬라는 단순히 꿈을 꾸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그러니 오늘 실용적인 한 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미뤄왔던 그 과정을 등록하거나 서랍 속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문을 열 수 있는 메시지를 보내보세요. 당신의 주파수와 일치하는 모든 행동은 우주와의 연결을 강화시킵니다. 당신의 욕망의 주파수를 세계와 조화를 이루는 음악처럼 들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테슬라는 우리가 우리의 생각, 감정, 행동을 조정하는 방법을 안다면 이것이 가능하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조정에 대해 말하자면 다음 주제에서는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기술을 탐구하여 진동을 높이고 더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창조하는 방법을 다룰 것입니다. 테슬라는 이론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행동하는 사람이었고 항상 자신의 지식을 적용할 방법을 찾았습니다. 진동을 높이는 것과 관련해서는 실질적인 변환이 필수적입니다. 예를 들어 감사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당신의 삶에서 좋은 것들을 인식함으로써 당신은 더 많은 번영을 끌어들이는 긍정적인 순환을 만듭니다. 지금 시작해보세요. 노트북을 꺼내 오늘 감사한 세 가지를 적어보세요. 간단하지만 효과적입니다. 테슬라가 필수적이라고 믿었던 또 다른 방법은 시각화입니다. 당신의 목표를 선명하고 다채로운 정신적 그림으로 상상해보세요. 더 많은 돈을 끌어들이고 싶나요? 원하는 정확한 금액을 시각화하고 그것이 당신에게 어떻게 도착하는지, 그리고 그 자원을 어떻게 사용할지 상상해보세요. 마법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 연습은 당신의 집중력을 강화하고 우주가 제공하는 기회와 마음을 조율하게 합니다. 이미지가 명확할수록 현실이 될 가능성도 커집니다. 또한 진동을 변화시키는 것은 주변 환경에 대한 인식도 필요합니다. 테슬라는 모든 것, 사람들, 장소, 심지어 물건들 이 당신 자신의 주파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에너지를 방출한다고 알고 있었습니다. 시도해보세요. 집이나 직장에서 당신을 불편하게 하거나 동기부여를 떨어뜨리는 무언가가 있나요? 그렇다면 그것을 정리하거나 재배열하거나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일으키는 것으로 교체해보세요. 작은 외부 변화가 큰 내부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일상적인 실천도 필수적입니다. 테슬라는 반복과 일관성을 중요시했는데 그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에너지가 축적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침 의식을 설정해보세요. 오 분 동안 명상하고 하루의 목표를 적고 아직 오지 않은 것에 대해 감사해보세요. 맞습니다. 이미 당신의 것이 된 것처럼 원하는 것에 대해 감사해보세요. 이 간단한 습관은 당신이 원하는 것을 인식하고 끌어들이는 방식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질적인 변화는 당신이 자신의 삶을 통제하도록 초대합니다. 의도를 가지고 수행하는 모든 행동은 당신이 끌어들이고자 하는 번영과 돈과 일치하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가장 매혹적인 것은 당신의 진동을 높임으로써 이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연결고리를 인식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모든 것을 실천에 옮겨 당신의 가장 큰 꿈과 공명하는 삶을 창조할 준비가 되셨나요? 이제 니콜라 테슬라가 간직한 비밀을 발견했으니 남는 질문은 당신은 이 지식을 가지고 무엇을 할 것인가입니다. 이전에 같은 진동에 머물겠습니까? 아니면 항상 꿈꿔왔던 삶을 창조하기 시작할 것인가요? 기억하세요. 변화는 매일의 작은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은 이 이해를 추구함으로써 이미 첫걸음을 내디뎠지만 진정한 영향력은 배운 모든 것을 적용할 때 옵니다. 당신의 생각, 감정, 행동은 번영과 돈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그러니 지금 시작해보세요. 감사함을 실천하고 목표를 명확하게 시각화하며 원하는 것을 끌어들이기 위해 진동을 조정하세요. 당신의 주파수를 높이고 삶을 변화시키기 위한 다음 단계는 무엇일까요?
그것에 대해 생각하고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당신의 여정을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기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어떤 실천을 시작할 건가요? 우리는 당신의 이야기, 질문, 통찰을 듣고 싶습니다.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공간을 만들어 봅시다. 마지막으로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활성화하여 당신의 삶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이러한 주제들을 계속 탐구하세요. 더 많은 것이 기다리고 있으며 당신은 아무것도 놓치고 싶지 않을 겁니다. 결국 우주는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